안녕하십니까, 힐농파머입니다. 어, 오늘도 출근 전에 어, 밭에 들렸습니다. 밭에 들린 이유는 이렇게 땅두릅이 올라오기 시작했더라고요. 순이 이렇게 올라와, 올라오기 시작해서 어, 낙엽을 덮어주려고 왔습니다. 이렇게 어, 땅두릅이 이렇게 자라게 되면 좀 어, 연백부가 짧아져서 먹는 부분이 어, 짧아요. 그래서 낙엽을 덮어주면 그 연백 부분이 이제 길어지겠죠? 어, 아무래도 햇볕을 직접적으로 받지 않는 부분이 연한 부분이 생길 테니까. 그래서 오늘은 낙엽을 어, 두툼하게 두툼하게 덮어주려고 아침 출근 전에 잠깐 밭에 들렸습니다. 자, 이쪽은 이 정도로 덮어주고요. 아, 이쪽은 묵은, 묵은 가지도 많죠. 우리가 땅두릅은 두릅하고 똑같은, 똑같은데, 어, 향이 좀 더 진하고, 어, 어, 성능 면에서도 두릅보다 훨씬, 어, 좋은 성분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땅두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땅두릅만 또 찾는데, 또 이 향이 강해서 또 싫어하는 사람은 또, 어, 싫어한다고 또 하네요. 자, 저는 식성이 까다롭지가 않아서 뭐든 다 잘 먹습니다. <laughs> 그래서 전년도 묵은 가지는 좀 덜어내고요.
지금 포기 나누기를 해도 되는지 제 것 싹이 올라와서, 어, 좀 망설이고 있는데 <clears throat> 생각보다 날씨가, 어, 막 일찍 따뜻해진 것 같습니다. 벚꽃도 작년에 비해서 뭐 한 일주일 빨리 폈다고 하더라고요. 독활 얘네들도 작년보다 되게 일찍 올라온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낙엽 덮기도 좀 늦었고, 원래는 여기 저기 독활을, 음, 뿌리를 좀 나눠, 나눠서, 어, 뿌리를 갈라서 좀 증식하려고 했는데, 아, 이렇게 싸게 다 올라와 버리니까 그거는 내년으로 미뤄야 될 것 같습니다. 내년이나 올 가을? <clears throat> 식목일도 <clears throat> 한 이 주 정도 땡겨야 날씨가, 날짜가 맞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뉴스, 어제 뉴스에 보니까 식목일 날도 한 이 주 정도 땡기고 공휴일로 지정을 해서, 어, 공기들이 참 많이 안 좋아졌잖아요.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환경을 개선하는 방향으로 정책들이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도 미약하나마, 미약하나마 제가 할 수 있는, 어, 범위 내에서 이렇게 좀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는 농사 방법을 선택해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자, 낙엽 더, 더 두툼하게 깔아야 되나? 저기 토요일마다 주말마다 아, 비가 내리고 있어서 이쪽은 이 정도로 덮어두고요.
여기도, 여기도 좀 덮어주겠습니다. 주말마다 비가 오고 있어서 텃밭에서 할 일은 많은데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됐죠. 다들 감자는 심으셨을 거고 완두콩도 심었을 거고요. 그죠? 자, 낙엽, 큰 낙엽은 이 정도로 덮어주고요. 이제 바람에, 바람에 너무 날리니까, 어, 어, 볏짚으로 이렇게 멀칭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두릅, 두릅, 땅두릅 위에는 낙엽도 깔지만 볏짚을, 볏짚을 위주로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입자가 얇은 낙엽을 덮어주면, 어, 바람을 그나마 좀 덜 타서 낙엽이 날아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부숙도, 낙엽보다는 부숙도 참 빨리 이루어지고요. 네. 이렇게 두툼하게 깔아줘도 몇 달 있으면, 어, 많이 없어져요. 그만큼 미생물 활동이 많다는 거겠죠. 어. 아니면 <clears throat> 셀룰로스, 뭐 리그닌 성분이 좀, 어, 굵은 나무 줄기보다 적어서 금방 없어지는 거죠. 근데 어느 분은 리그닌이나 셀룰로스 성분이 많아서, 어, 오랫동안 부숙되지 않고 남아있는 게 퇴비로 좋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clears throat> 자연에서는 절대 그런 일이 많지 않죠. 자연에서는, 어, 나무가 껍질을 벗고, 어, 나무의 몸뚱아리가 땅속으로 들어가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나무가 벼락을 맞고 쓰러졌을 때, 그때도 나무 껍질 부분부터 부숙해 들어가는 거고, 그 큰 나무의 그 중심 부분 심재는 미생물이 분해하는 게 아니라 곰팡이가, 곰팡이가 아니죠. 버섯이죠, 버섯. 곰팡이는 미생물이죠. 버섯도 미생물인가? 버섯, 버섯균. 버섯도 미생물이네요. 그래서, 어, 균 중에서, 미생물 중에서 아주 큰, 큰 미생물이죠. 그죠? 그 큰 미생물이 먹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작은 미생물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흙 일 그램에 뭐 수억 개가 산다는 그 작은 미생물들이 그 심재를 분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 톱밥이라든지 이런 것을 그냥 바로 줘버리면 문제가 좀 생기겠죠. 곰팡이가 먼저 피겠죠. 아, 곰팡이, 자꾸 곰팡이라 그러지 왜? 저거 버섯이 먼저 자라겠죠. 이게 지금 땅두릅 묵은지, 묵은, 묵은 가지인데 걷어냈으니까 밭에 다시 돌려줘야죠. 왜 돌려줘야 되냐면 얘가, 아, 여기 독활에 씨입니다. 자연발화 하려나? 씨앗을 파종하지는 않겠습니다. 어차피, 어, 이 정도면 저희 밭에서는 충분히, 어, 먹을 만큼은 나오고요. 또, 어, 두릅은 일 년생, 이 년생은 못 먹어요. 최소한 삼 년은 자라야 그때부터 먹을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키우고 있는 이 독활의 뿌리를, 뿌리 나누기를 해서 내두들을 가르는 거죠. 그렇게 해서 증식시키는 게 시간적으로나, 어, 확률적으로나, 어, 증식시킬 수 있는, 어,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씨는 자연적으로 날려서 나오는 애들은, 어, 그냥 키우면 되고요. 인위적으로 제가 씨를 파종해서 하지는 않겠습니다. 이렇게 덮어주면 바람에 날리는 걸 좀 잡아줄 수 있겠죠. 좀 지나면 이제 퇴근 후에, 퇴근 후에도 밭일을 조금씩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말에 비가 온다니까 주중에, 주중에 조금씩 조금씩 밭일을 나눠서 좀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월달부터는 사월달? 내일, 내일 모레인데? 와이프가 차를 써야 돼서, 어, 저는 이제 자전거로 출퇴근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밭에서 무언가를 할 시간이 또 주중에도 또 좀 없어지고요. 어이구. 아, 그래서 요즘은 제초 매트를 고민하고 있어요. 어, 밭에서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그러다 보면 또 풀에 또, 전에는 풀을 키워서 두둑에 올려주는 방식으로 농사를 졌는데, 아, 그렇게 하면 제가 풀을 그때 시간이 있을 때는 풀 관리가 좀 됐는데, 아, 지금은 밭에서, 아, 보내는 시간들이 점점 줄고 있어서 풀 관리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어차피 제가 걸어다니는 고랑은 작물이 자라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쪽만이라도, 어, 제초 매트를 깔아서 풀을 좀 관리를 해야 하지 않나, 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두둑, 두둑 위에는 <clears throat> 두둑 위에는 아, 제가 짬짬이 시간 나는 대로 김매기를 통해서 김매기, 김매기라 해야 되겠죠. 풀관리를 좀 해주고요. 어, 애지간하면 작물이 위협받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그냥 풀과 같이 키우는데, 어, 풀들이 성장 속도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작물을 위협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그 시점에 그 풀을 잡아줘야 되는 시점들이 있어요. 그 시점에만 좀 제가 풀을 좀 제어를 해서 하, 풀 관리를 좀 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대충 이렇게 낙엽 깔고 독활 묵은 가지 덮어놨으니까 바람에 많이 날리진 않겠죠. <clears throat> 자, 오늘 아침은 이 정도로 마무리 하고요. 내일 또 밭에 나올 수 있으면 나와서 다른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어, 준비해 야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드시고요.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